서주시고요. 옆에서 터트려주세요. 자, 칠십삼 번 문제. 스파르타의 왕비였던 헬레네는
어, 아, 나 안 돼.
야, 이거 진짜 쉬운 문제인데.
이웃나라의 왕자 파리스와 사랑에 빠져 도피를 합니다. 이 사건으로 일어난 전쟁은 무엇일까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목마, 목마. 목마, 목마.
몽마르트 전쟁. 몽마르트 전쟁. 몽마르가 뭐야? 목마가 뭐야? 목마 전쟁?
정답은 트로이 전쟁.
목마가 뭐야?
트로이의 목마.
아,
아, 이거.
아, 제발.
하나, 하나.
하나, 둘, 셋.
아, 진짜 꽝.
문제다.
아, 제가 아,
아, 제발.
꽝이다, 꽝.
문제 육십사 나와 나와. 문제 육십사 나와 나와.
아, 저기, 아니, 여자
다 나오라고 했습니다.
다 나와.
후배예요.
아, 꽝이야.
아, 나 정말 지호야.
빨리 얘기해줘요.
자, 다음 개 이름을 잘 듣고 이 노래의 제목을 맞춰주세요. 미레도도 미미 솔솔솔, 미레도도 미미 솔솔솔, 도도시시시 솔미.
뭐야? 다시 한 번만요.
미레도도 미미 솔솔솔, 도도시시 솔미.
미레 도레 미레 도레미
하나, 둘, 셋.
파트라슈.
정답은 사랑스러워.
개 이름이라며.
개 이름이래요.
개 이름 강아지.
사랑스러워 개 이름이에요?
개 이름 음악 시간에 안 배워.
누가 집에서 개 이름을 사랑스러워라고 짓나요?
여이, 여이, 개 이름.
개 이름이라고 이제 개 이름 그러면 개 이름입니다
개 이름, 개 이름.
개, 개라고 해야죠, 개.
이거지.
얘 개 이름이야.
삼십팔 번.
문제 삼십팔 번이요.
삼십팔 번이요. 여기요.
예. 자, 쉬, 문제 쉬운네.
오야, 오야, 문제 십 대, 십 대.
문제 쉬워요. 뽀빠이의 여자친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어, 올리브, 올리브.
하나, 둘, 셋.
올리브!
올리브!
Full name으로, full name으로 답하세요.
올리브 뽀빠이. 아니야.
자, 하나, 둘, 셋.
올리브 올리브 뽀빠이.
올리브 뽀빠이!
올리브 뽀빠이.
올리브 뽀빠이!
Full name?
뭐야?
아, full name 어떻게 알아요?
아, 그 올리브 full name 뭐 어떻게 알아요, 진짜.
올리브를.
뽀빠이 팬은 다 알아요, 이거.
올리브. 아니.
뭔데요?
Full name이 뭔데요?
그 뽀빠이 성이 뭔데요?
정답, 정답은 올리브 오일.
예.
이씨나 이상민.
네?
뭐라고요?
올리브 오일이요?
올리브 오일? 뭐라고 봐봐. 봐봐요.
올리브 오일.
튀길 때 먹는 올리브 오일?
아니, 진짜로? 오일이라고?
올리브 오일.
아, full name이?
Full name이 올리브 오일. 좋은 거 하나 아셨죠? 자,
아, 뭐 좋은 걸 알아. 어, 나 진짜 열받아. 어, 아, 정말.
올리브. 오!
어?
오, 문제! 팔십구 번이요.
동시에 외쳐주세요. 자, 이탈리아어로 저녁이라는 뜻으로 밤에 연인이 창가에서 부르는 노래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진짜 쉽다.
무엇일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크게 해줘, 크게.
둘, 셋.
제목을 아니.
세레나데! 세레나데!
와! 와, 대박!
예, 우리
자, 그럼 노란팀 통과.
네.
어우.
일 등도 통과한 노란팀 최종 장소에 대한 힌트를 두 명 줄 수 있습니다. 최종 장소에 대한 힌트는 삼 층 쇼핑몰입니다.
다음 장소는 네. 차에 타시면 있고요.
문제 백 번! 느낌 좋다.
백 번. 영화 타이타닉에서 대양의 심장으로 불리는 이 보석은 무엇일까요?
할머니가 이렇게 떨어뜨린 거야?
마지막에 할머니가 떨어뜨린 거.
자, 하나, 둘, 셋.
해보자.
다이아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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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예! 어떻게 진짜 맞췄어! 우리 이등했어요!